자, 이제 오늘은 요 108쪽에 있는 2차 방정식의 판별식 할 차례다. 판별식. 요 앞에 가우스 그쪽은 교육과정에서 빠진 내용이고 그래서 이제 건너뛰고 여기 판별식으로 왔거든. 그래서 여기 이제 판별식에 있는 문제를 풀 거야. 여기 108쪽에 여기 내용이 있고 문제는 여기 110쪽에 있는 요 126번부터 이제 풀어볼게. 자, 이제 색깔을 바꿔가면서 풀 거거든. 일단 페이지는 110쪽이다. 페이지 110쪽. 이게 이제 126번부터. 근을 판별하시오야. 근을 판별하시오. 그럼 일단 잠깐 이거 문제 풀기 전에 설명을 좀 하면, 우리가 2차 방정식 ax제곱 bx 더하기 c는 0이라는 2차 방정식이 있어. 그러면 요 식에서 우리가 근의 공식을 쓴단 말이야. 그럼 근의 공식 쓰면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게 이제 근의 공식인데, 요 루트 안에 있는 요거 있잖아. b제곱 마이너스 4ac, 요 루트 안에 들어가는 쟤가 판별식이라는 거야. 얘를 보고 우리가 d라 해가지고 판별식이라고 얘기를 하거든. 말 그대로 근을 판별할 때 쓴다 해서 판별식이야. 그럼 첫 번째, 저 판별식이 0보다 크면 루트 안에가 양수니까 실근이겠지. 이때는 우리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고 얘기하고, 두 번째, 판별식이 0이면 이때가 중근이다. 서로 같은 두 실근, 중근이다, 중근. 세 번째로 판별식이 0보다 작으면, 자, 루트 안에가 음수면 우리가 i 생기지? 그래서 이때는 서로 다른 두 허근이라고 하는 거야. 서로 다른 두 허근. 그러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을 때가 실근이야, 실근. 판별식이 0보다 작을 때가 허근인 거야, 허근. 서로 다른 두 실근 하면 0보다 크다고, 그냥 실근 이러면 크거나 같다다. 이 중근도 실근이거든. 이게 이제 판별식을 가지고 문제 풀 때 쓰는 애들. 요거, 요 내용 알고 있어야 된다. 요거. 자, 이제 문제를 풀어볼게. 126번. 자, 126번에 이제 1번부터 x제곱 3x 마이너스 2는 0. 근을 구하라는 게 아니거든. 근을 판별하라 했잖아. 그럼 계속 b제곱 마이너스 4ac를 쓸 거야. 그럼 b제곱 9 마이너스 4ac 하면 17, 0보다 크제? 그럼 답이 서로 다른 두 실근, 이런 식으로 이게 답이 되는 거야. 이게 답. 자, 이제 2번 노란색은 빼자. <clears throat> 자, 2번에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7이 0이다. 그럼 판별식 짝수 공식은 반의 제곱, 이 4의 반, 아 그냥 쓸게. 그냥 b제곱 4, 4, 16 마이너스 4ac 4, 7이 28. 음수 나왔지? 음수. 그럼 얘는 서로 다른 두 허근. 답을 그냥 이제 실근, 허근 뭐 그냥 근의 개수로 막 표시를 할게. 다 일일이 적기 너무 기니까. 자, 3번 4x제곱 12x 9는 0. 자, b제곱 144 마이너스 4ac 144 0 나온다. 0 나오면 이게 중근인 거야. 중근. 답이 중근. 자, 그 다음에 4번 x제곱 2루트 3x 더하기 3. 짝수 공식도 있는데 그냥 할게. B제곱 12 마이너스 4ac 또 0이네. 그럼 중근. 판별식이 0 나오면 계속 중근이야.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5번 0.3x제곱 0.4x 0.2는 0. 자, 분모가, 지금 숫자들이 다 분수, 소수거든, 소수. 그럼 10을 곱할게. 그럼 3x제곱 4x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바꿔놓고 판별식 쓸 거야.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러면 0보다 큰 수 나온다. 그러니까 답이 서로 다른 두 실근. 두 실근 서로 다른. 자, 그 다음 이제 6번 2x 더하기 1의 제곱, 이거 다 전개하면 되거든. 전개하면 좌변은 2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2는 x 빼기 3이다. 자, 좌변으로 다 이항하면 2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5는 0. 자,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4ac 0보다 작네? 그럼 서로 다른 두 허근. 이게 답인 거야. 자, 그 다음 127번 할게. 자, 127번에서 2차 방정식인 것만을 골라라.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자, 그럼 1번 실근이랬거든. 실근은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 크거나 같으면. 2번은 허근이래.
판별식이 0보다 작으면 돼. 그럼 지금 6개 있잖아. 보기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6개 있는데 실근에 들어가는 애 빼고 나머지는 다 허근인 거야. 자, 그래서 판별식을 다 쓸게. 기역부터. 기역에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4는 0이다. 자, b제곱 2는 4 마이너스 4ac 0보다 작네. 얘는 허근 2번으로 들어간다. 허근. 니은 x제곱 빼기 4x 빼기 5는 0. B제곱 4, 4, 16 마이너스 4ac 0보다 크네. 실근 1번으로 들어가고, 디귿 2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4는 0. B제곱 3, 3은 9 마이너스 4ac 0보다 작네. 허근 2번에 들어간다. 리을 9x제곱 6x 더하기 1이 0이다. 자, 그러면 b제곱 6, 6, 36 마이너스 4ac 0 나오네. 중근이지. 얘도 실근이야. 실근이니까 1번에 들어간다. 자, 리을 그 다음 이제 미음 4분의 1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1은 0. 자, b제곱 1 마이너스 4ac 0 0 나왔네. 중근. 중근이니까 1번에 들어가겠네. 실근. 자, 비읍 3분의 2x제곱 빼기 x 더하기 3분의 1은 0이다. 자, 분수 없애고 할게. x에 3을 곱할게. 3 x가 아니고 양변에 3을 곱하고 시작을 하면 2x제곱 빼기 3x 더하기 1은 0. 모든 항에 다 곱하는 거야. 3을 때려놓고 이제 판별식 b제곱 3, 3은 9 마이너스 4ac 0보다 크네. 실근. 자, 그러면 1번 실근에 들어가는 애는 니은, 리을, 미음, 비읍. 니은, 리을, 미음, 비읍이 실근이고, 허근에 들어간 애는 기역, 디귿, 얘들이 허근이 되는 거지. 자, 이게 127번. 자, 이제 128번. 자, 식이 x제곱 플러스 4x a 빼기 3은 0이다. 이게 이제 식이야. 근데 다음에 범위, 값 또는 범위를 구하시오. 그 1번은 서로 다른 두 실근, 2번은 중근, 3번은 서로 다른 두 허근이거든. 다 판별식이잖아. 미리 판별식을 쓸게. 자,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4ac 이 전체가 c거든. 그럼 마이너스 4로 분배하면 마이너스 4a 요렇게. 그럼 얘는 마이너스 4a 더하기 28, 이게 이제 판별식을 쓴 거야. 근데 1번 문제가 뭐냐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래. 그럼 저 판별식이 0보다 커야 돼. 그럼 28을 넘기면 마이너스 되고 마이너스 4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 바뀌고 이게 1번 답이다. 이게 서로 다른 두 실근. 자, 2번은 중근이거든. 그러면 마이너스 4a 더하기 28 판별식이 0이 돼야 돼. 그래서 따라서 얘는 a는 7이 되겠지. 자, 3번은 서로 다른 두 허근이래. 판별식 쓴 얘가 0보다 작아야 돼. 그러면 1번하고 부등호 방향이 반대니까 답이 반대겠지. A가 7보다 크다 나오겠지. 7보다 크다. 요게 답이다. 이게 110쪽. 자, 그 다음에 이제 111쪽 한다. 111쪽. 자, 페이지 111쪽 129번. X제곱 2k-1의 x k제곱 마이너스 3은 0이다. 자, 요런 2차식이 있는데 k 값 또는 범위 구하라. 이 조금 전에 했던 문제랑 똑같아. 서로 다른 두 실근, 중근, 허근이거든. 그래서 판별식을 먼저 쓸게. 자, 판별식 b제곱, 이게 b제곱 마이너스 4ac 이거거든. 그럼 전개를 하면 4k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1 분배하면 마이너스 4k제곱 플러스 12. 그럼 얘는 마이너스 4k, 요 4k 제곱이 없어지니까 플러스 13이야. 판별식을 써놓고 1번 서로 다른 두 실근, 쟤가 0보다 크다. 판별식이 0보다 크면 돼. 그래서 13을 넘기고 마이너스 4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 바뀌면서 4분의 13. 이게 1번 답이다. 자, 이제 2번은 중근이거든. 중근은 가운데만 는 0이야. 그러니까 답이 K는 가운데만 는으로 바뀌겠지. 이게 이제 2번. 3번은 서로 다른 두 허근. 그럼 처음에 이거 부등 방향 반대거든. 그 답이 반대겠지. 4분의 13보다 크다. 요게 129번 문제. 자, 그 다음 130번. 자, 식이 x제곱 k-1의 x k제곱 마이너스 5k 더하기 4는 0 이런 2차식이 있는데 실근을 갖도록 하라 이랬다. 실근을 갖도록. 자, 실근 가질 조건이 뭐였냐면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였다. 크거나 같다. 이게 실근 가질 조건. 자, 여기 보면 그냥 짝수 공식 쓰면은 반의 제곱이거든. 이 숫자의 반 이러면 그냥 k-1 이게 반이야, 반. 앞에 있는 수 2를 이 2로 나누면 된다. 그럼 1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반의 제곱 마이너스 ac. 그럼 쟤도 부호가 다 반대가 되지. 판별식 정도는 바로 써야 된다. 얘가 0보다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아야 실근이니까. 그럼 전개를 하면 k제곱 마이너스 2k 더하기 1 마이너스 k제곱 더하기 5k 마이너스 4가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k제곱 없어지고 동량끼리 계산하면 3k 빼기 3인데 이항하면 플러스 3, 그래서 k는 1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답이 된다. 130번. 자, 이제 131번. 자, 2차 방정식 k-x제곱 2kx. 이 문제에 보면 2차 방정식이라고 얘기를 했어. 2차 방정식이라고. 2차 방정식은 이 최고차가 0이 돼서는 안 돼. 그래서 일단 k는 절대로 1이 될 수 없다. 이게 전제야. k는 1이 돼서는 안 된다는 거. 자, 그래 놓고 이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데, 그럼 판별식이 0보다 커야 되겠지. 서로 다른이라는 말이 있으니까. 근데 짝수니까 반의 제곱 마이너스 ac 이게 0보다 커야 된다. 자, 전개하면 요렇게. 그럼 k제곱 없어지고 1을 넘기면, 그럼 일단 k가 2분의 1보다 크다 이렇게 나와. 자, 그런데 이것도 답인데 얘도 답이거든. 1이 돼서는 안 되거든. 그럼 수직선을 한번 그려볼게. 여기서 2분의 1보다 커야 된대. 근데 1은 답에서 빼야 된대. 1은 답에서 빼야 된다. 얘는 답에서 빼야 돼. 그럼 이쪽하고 이쪽이 답이겠지. 그래서 최종 답은 2분의 1보다 크고 1보다 작고 1보다 크다. 이게 답이야. 그래서 k가 1에서 답에서 딱 빠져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중요하겠지. 요게 이제 지금 131번. 자, 그 다음 112쪽 할게. 색깔 바꿔가면서 하니까 안 지겹다 이거. 자, 112쪽 한다. 페이지 112쪽 132번. X에 대한 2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2에 k 플러스 a의 x 더하기 k제곱 플러스 6k 플러스 b는 0. 식이 좀 길지? 요런 2차 방정식이 있는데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k 값에 관계없이 중근 가진대. 중근. 이 k 값에 관계없이라는 이 표현이 나오면 내가 저 식을 k로 묶어야 된다. K로 묶을 거야. 그 다음에 중근 가진대. 그럼 판별식이 0이다를 써야 돼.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푸는 거거든. 자, 일단 중근 가진다 그랬으니까 판별식을 먼저 쓸게. 여기 x 계수 b, 이제 짝수니까 반의 제곱 k 플러스 a의 제곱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k 제곱 마이너스 6k 마이너스 b가 0이 돼야 된다. 그럼 전개를 쫙 하면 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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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0이 돼야 돼. 그럼 k제곱 없어지고, 자, 이게 k 값에 관계없으니까 k로 묶을 거거든. 그럼 k로 묶어서 적어보면 2a 빼기 6. 자, k 묶은 거 빼내고, 그럼 나머지 k 없는 애들 a제곱 빼기 b 요렇게. 그럼 k 값에 관계없으니까 이게 0이 된다는 뜻이겠지? 그럼 얘도 0이 돼야 합이 0이지. 따라서 a는 3, a 제곱하면 9니까 b는 9 이렇게. 그래서 a 더하기 b는 답이 12가 되겠다. A 더하기 b는 12가 답이다. 이게 지금 132번 한 거. 자, 이제 그 다음 133번 할게. 자, k-2의 x제곱, 그 다음에 2의 2k-4의 x 더하기 3k-2 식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좀 길어서 이게 뭐라 했냐면 완전 제곱식이 된대. 이 완전 제곱식이 뭐냐면 어떤 식을 요렇게 요렇게 이런 식으로 표현되는 거. 괄호 안에 다 넣고 제곱 이렇게 되는 게 완전 제곱식이야. 이거랑 같은 표현이 방정식에서 중근이랑 똑같다. 즉 판별식이 0하고 같다. 판별식이 0이 나올 때가 완전 제곱식도 되고 중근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래서 판별식을 쓸게. 자, x 좌표 2제 그럼 반의 제곱이니까 요거 2k-4의 제곱 마이너스 ac 마이너스에 k-2 3k-2 이게 마이너스 ac지. <clears throat> 얘가 0이 나와야 돼. 그럼 이제 이거 전개를 좀 해보면 4k 제곱 마이너스 16k 플러스 16에 이쪽 전개해서 뺀다. 빼기 3k 제곱 이게 마이너스 6k 마이너스 2k니까 마이너스 8k를 빼니까 플러스 8k 이 두 개 곱하면 플러스 4인데 빼니까 마이너스 4. 그럼 정리하면 k제곱 마이너스 8k 이렇게 나오는데 얘가 0이 돼야 중근인 거야. 중근 완전 제곱식. 그래서 이제 이거 인수분해 2, 6 따라서 k가 2 또는 6이 나온다. 근데 문제를 잘 보면 처음에 이 문제 2차식이라고 했거든. 2차식이라는 말은 x제곱이 식에 남아 있어야 돼. 그러니까 얘가 0이 돼서는 안 된다는 얘기거든. 따라서 k는 답이 2가 될 수는 없다. 2는 답에서 탈락이야. 그래서 여기서 2는 답에서 빼고 6만 답인 거야. 6만. 2는 x제곱을 0으로 만들어 버리기 때문에 x제곱이 식에서 사라진다. 자, 여기까지 하면 112쪽까지 확인 체크를 다 했고, 연습 문제가 있는데 연습 문제는 다음 시간에 합시다. 여기까지 할게.